안녕하세요. 영화 수학여행 음성소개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낭독자는 효성그룹의 고경렬입니다. 1969년에 제작된 한국 고전 영화 수학여행은 유현목 감독 작품으로 관람시간은 115분입니다. 구봉서, 문희, 황해, 장동휘 배우가 출연하고 총 51명의 어린이 배우가 출연합니다. 유현목 감독은 영화 카인의 후예, 잉여인간, 오발탄, 아낌없이 주련다, 순교자 등으로 한국 영화사에 한 획을 그은 감독이죠. 이 중 오발탄은 배리어프리 버전으로 제작되어 있으니 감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학여행의 줄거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낙도 교사로 부임한 김 선생은 한 번도 섬 밖을 나가본 적 없는 아이들을 안타까워해서 섬 밖으로 수학여행 갈 계획을 세웁니다. 아이들은 방과 후 갯일과 닭과 돼지 등을 키워 여비를 마련하고 김 선생은 부모님들을 설득해 드디어 서울로 수학여행을 가게 되는데요. 하지만 아이들은 기차와 버스를 타는 것도 처음이고 전기와 수도를 사용하는 것도 처음이라 모든 것이 서툴고 낯설기만 합니다. 김 선생과 아이들은 무사히 수학여행을 마칠 수 있을지 본 영화에서 확인해보세요. 수학여행은 1969년도에 제작된 영화라 갯벌과 석양이 아름다운 선유도의 풍경이 영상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영화의 배경인 선유도엔 초가집이 옹기종기 모여 앉은 섬마을이 있습니다. 구불구불한 흙길을 고무신을 신고 달리는 깡마르고 까무잡잡한 아이들, 치맛단이 깡동한 무명 한복 차림의 동네 아낙들, 그리고 쪽마루가 달린 작은 단칸방에 가족들이 모두 모여 잠든 모습, 집 밖에서 엄마가 아들에게 물바가지를 끼얹어 목욕시키는 모습, 갯벌에 웅크려 앉아 조개와 갯것을 캐는 모습 등 영화를 통해 당시 섬마을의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섬마을과 비교해 크게 발전했다는 영화 속 서울도 지금과 상당히 다른 모습입니다. 먼저 광장을 끼고 있는 서울역인데요. 현재는 문화역 서울 284로 바뀌어 다양한 전시를 제공하고 있죠. 영화에서는 광장 가득 사람들이 북적이고 버스와 차들이 줄지어 서 있는 옛 서울역 모습 그대로 등장합니다. 전차와 시형버스, 파란색 택시, 그리고 2008년에 방화 사건을 겪었던 숭례문의 옛 모습도 등장합니다. 아이들은 버스를 타고 가며 창밖의 숭례문과 전차를 구경하죠. 아이들이 남대문이라고 부르는 곳이 바로 숭례문입니다. 버스는 지하철처럼 좌석이 서로 마주보는 형태이고 32인승 중형버스 크기입니다.
지금은 서울 어느 곳이나 3, 40층 이상의 고층 빌딩이 흔하지만 영화 속에서는 10층이나 15층 빌딩이 고층 빌딩에 속합니다. 그리고 곳곳에 새로운 빌딩들을 건설하는 모습이 영상에 남아있죠. 이렇듯 영화 수학여행은 1960년대와 1970년대의 생활 모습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또 섬 아이들과 서울 아이들이 함께 박람회 견학 가는 장면을 통해 1968년 구로에서 개최된 제1회 한국무역박람회 현장을 보여주는 것도 인상적입니다. 지금까지 수학여행에 등장하는 다양한 공간과 생활상을 설명해드렸습니다. 김 선생은 섬 아이들에게 서울 구경을 시켜주고 또 오랫동안 떨어져 있어서 소원해진 아들과 아내에게 다시 다가가고 싶어합니다. 김 선생은 무사히 수학여행을 마치고 아들과 아내와의 관계도 회복할 수 있을지 옛 정취가 듬뿍 담긴 영화 수학여행을 통해 확인해보세요. 이상으로 수학여행 음성 소개를 모두 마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